하나, 주회로 하나, 거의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.
지금 보니까 이제 1SW, 4SW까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ABC니까 RST 해서 4개의 회로가 지금 가는 거 아닌 거예요?
아, 예, 예. 아니요. 하나가 한 회선이.
하나가 한 회로잖아요. 그죠?
예, 하나가 한 회선이, 4회선인데, 회로, 그러니까 DL로 봐서 두 DL은 아니고,
예. 예, 예. 예.
DL이 그 루프도 시키기도 하고, 이걸 넣음으로 인해서, 아니면 상시 오프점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, 그런 걸 해서 좀 이제 달리 운영을 하죠.
예, 예. 예, 예. 예.
운영 측면에서 이제 많이 있을수록 좀 유리하죠.
아, 예. 그럼 이게 이 회선이 4개가 다 어느 쪽으로 가는 건가요?
일단은 DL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 DL이 두 DL을 루프를 시켜주면은 한쪽이 죽거나 이렇게 작업할 때 서로 호환이 되기 쉽잖아요.
예. 예. 그럼 저게 지금 선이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거 구리선 있잖아요.
뭐 그런 용도로 많이 쓰죠.
저건 뭐죠?
저거는 이제 earth죠, earth.
그럼 저거는 어디하고 연결하는 겁니까?
변전소 중성선에 연결되죠, 저거.
아. 근데 케이블에 보니까 이제 까만 거 이렇게 동그랗게 뭐 이렇게 걸어놨잖아요.
아, 다 마찬가지예요, 그것도.
아, 저거는 그럼 따로 이유는 없죠. 저게 지금.
그거는 이제 그 정전 용량 같은 거, 일단 컨덴서잖아요.
예, 예.
저게 일종의 땅으로 들어갔다 이러면 그 선 자체가 유전체가, 절연체가 유전체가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데 플러스가 되고 바깥은 마이너스가 되면 컨덴서가 되니까 전하를 이제 그 유기되는 쪽에 전압이 떨 수가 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아, 예, 예.
그러니까 그런 걸 흘려줘야죠.
예. 그리고 보니까 접지 스위치 열림하고 접지가 있잖아요.
네.
저거는 어떻게 조작은 한번 해놓으면 계속 되어 있는 건가요, 저건요?
저거를 모르겠어요. 지금 운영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저걸 이제 원격으로도 이제 아마 할 거예요.
예.
그래 되면은 굳이 안 나와도 사람 일일이 나와서 하기는 뭐 할 거고, 원격 제어소에서 이제 원격으로도 할 수 있고 수동도 할 수 있고.
아, 선로 스위치 저게 열림 닫힘 있는데 저거는 선로를 열림을 하면은 그 보통이 되고 닫힘하면은 저게 선로를 끊는 건가요, 저거요? 선로 스위치의 용도가 뭐죠, 저건요?
선로 말 그대로 스위치 붙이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예. 그럼 요 라인이 지금 저쪽 끝에 한 5km 정도에 또 이렇게 똑같은 게 있는 거네요?
아니, 중간에 많아요.
아, 중간중간에 계속 연결한 거군요.
이게 하나씩 가는 게 아니고 사이에 많다고.
예, 예. 아, 그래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.